반갑습니다.
이맹자, 그렇지. 이맹자.
오늘 일찍 준비하시고 계시죠? 네, 그리고
저는 부회장 이숙자입니다. 저는 서기이사를 맡고 있는 김도향입니다.
선입니다. 햇살이 점점 짙어지는 6월 다시 대구를 방문해 주신 광주 또한 오늘 교류 행사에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신 대구시장 권한
정을 가슴속에 많이 담고 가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뜻깊은
대표님들과 또 특별히 제가 존경하는 강기정 광주시장님, 사모님, 유기숙 여사님, 대구 광주 아마 오늘 한 2시, 3시간 가까이 걸리셨다는데 진짜 먼 길 이렇게 대구, 이 달구벌 대구 찾아주신 광주실장 때도 느꼈습니다만은 저희 대구와 광주 항상 여러 대구 우리 회원님들 잘 모실 수 있는 거죠?
네.
<laughs> 예. 오늘 행사 또 이렇게 준비해 주신 대구 여성단체 모르겠습니다만은 비수도권에 유일하게 오페라 전용 극장이 있습니다. 오페라 못지않게 저희가 문화예술 분야에 많은 투자와 또 인프라를 가지고 있을 건데요. 아마 광주가 대표적으로 우리 문화예술 도시, 문화예술
내려는 응축된 에너지가 이번에도 많이 드러나 보였잖아요. 광주와 대구가 유독 독특하죠. 무엇보다도 가장 의로운 도시였던 것 같아요. 대구도 광주도. 대구도 뭐 국제 나라의 빛을 이 지역에서 먼저 갖기 시작했다는 것이.
네. 네.
더 든든한 아이 키우기! 대구! 야, 벌 거요. 자, 더 든든한 아이 키우기!